이곳은 저희 집의 비밀스러운 공간입니다. 작고 예쁜 미니 메추리가 탄생하는 곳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메추리를 자연적으로 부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부화 중이고요. 그리고 한 마리 이렇게 너무나 작고 귀여운 메추리가 태어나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지금 태어난 지 약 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그래도 아프지 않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너무나 다행입니다. 메추리가 태어나고 털이 조금씩 나고 눈을 뜨면 아기 메추리에게는 계란을 삶아서 노른자를 잘게 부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물도 줘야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의 물을 주면 그 물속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조금씩 먹을 수 있도록 잘 배려해 줘야 합니다. 아기 미니 메추리는 습도도 매우 중요한데요. 최소 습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기 메추리가 있는 곳은 조금 덥다 싶을 정도로 약 삼십 도 정도 유지를 해주는 게 아기 메추리에겐 행복한 일상을 제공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뜨개질로 작은 메추리 침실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그 침실은 잘 들어가지 않고 계속 침실 위로 올라가서 탈출만을 꿈꾸고 있는 우리 아기 미니 메추리. 정말 활발하고 귀엽기 짝이 없습니다. 좀 더 건강한 메추리로 만들고 싶으면 계란을 삶은 뒤에 계란 껍질을 믹서로 잘게 갈아서 먹이와 함께 공급해주면 메추리는 칼슘을 공급받음으로써 매우 씩씩하고 건강한 아기 메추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잘 키우면 올림픽 육상선수로도 키울 수 있는데요. 그건 저의 꿈입니다. 아기 미니 메추리는 우는 소리도 삐약삐약 상당히 작은데요. 조금 소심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미니 메추리를 키우시고 싶으시면 인터넷, 동물 카페 같은 데 찾아다니시면서 메추리 유정란을, 유정란을 확보하시면 되는데요. 그 유정란을 작은 박스에 온도 삼십 도 정도 맞춰놓고 한 십오 일 정도 기다리시면 튼튼한 아기 메추리가 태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아이도 그런 상태인데요. 따로 메추리 부화기를 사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적으로 메추리를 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데요. 계속 메추리 알을 바라보고 불 켜고 왔다 갔다 하고 시끄럽게 하면 미니 메추리는 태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아기 미니 메추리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귀여운 생명이 태어난다는 그 신비함이 혀를 내두르게 합니다. 모쪼록 이 아기 미니 메추리가 잘 자라서 점점 커지고 또 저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